손 소독제에 대해서 한 가지 실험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손 소독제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는 있는데 어, 그게 사람 몸에 해로운지 안 해로운지를 잘 모르니까 간단하게 그냥 씨오투와 티브이오씨 이쪽에 대해서 두 종류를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어, 메디록스 제품이고요. 무독성 살균 소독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한번 뿌려 볼게요. 자, 수치가 약간 높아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어, 자, 메디록스 제품은 어, 그렇게 해가 가지 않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은 어, 위메프에서 구매한 어, 핸드클리너. 여기 보면 자연유래 손세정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뭡니까? 아, 자연유래 손세정제, 안전성분 손세정제입니다. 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